HMM 종목 분석 리포트. 주주가치 제고에는 공감. 공개매수 이후 주가. Not rated. HMM은 약 이 점 일조 원 규모 팔천백팔십만 주의 자사주 공개매수를 결정했으며 매수가격은 이만 육천이백 원으로 현 주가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 대비 십사 퍼센트 이상 높다. 그러나 전체 발행 주식의 칠 점 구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만 매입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아 실제 기대 수익률은 제한적일 전망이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공개매수 가격에 매료되기보다는 공개매수 종료 이후 주가 흐름이 수익률을 좌우한다는 점을 유념해야 한다. 예를 들어 주식을 이만 삼천 원에 매입한 투자자가 공개매수에 참여할 경우 이후 주가가 이만 삼천 원 이상 유지된다면 일 점 일삼 구 퍼센트 수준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 하지만 주가가 이만 이천 원 이하로 하락하면 손실이 불가피하며 이만 천 원까지 떨어질 경우 모든 참여 시나리오에서 손해가 발생한다. 따라서 현 시점 신규 매수는 신중할 필요가 있다. 다만 이번 결정은 주주환원 정책의 일환으로 평가되며 산업은행과 해양진흥공사 등 주요 주주가 공개 매수에 참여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지분율 과도 확대를 방지하고 향후 민영화 추진 여지를 확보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된다. 결과적으로 단기 투자자보다는 대주주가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구조라는 평가가 나온다.